여러 가지 성실한 이 아이콘인데 약간 이 각서도 이렇게 성실하게 쓴 거야. 100몇 통을 쓴 거야.
104통이요?
119통 되나 보다. <laughs> 119야.
그럼 이 정도면 거의 매일 일기같이 쓰신 거예요?
이거 봐, 여기 봐봐. 하나 읽어줄게. 이거 결혼해서 1년 만이다, 야.
아니, 근데 이거를
이 시간 이후부터는 이거 읽어본 다음에 이 시간 이후부터는
어머, 1년 만에. 근데 그걸 다 보관하고 계셨어요.
이거 읽어본 다음에 이 시간 이후부터는 절대 포커로 밤새는 일이 없을 것이며 또 남편으로서의 모든 책임과 의무를 다할 것임을 확실하게 맹세함.
아, 포커로
밤새는 일이 없을 것이며.
아이고.
92년도야.
네, 92년 5월 18일.
와, 92년.
야, 나 개그맨 되기 한 해 전이네. 그러니까 옛날에는 동료들끼리 이렇게 집들이 같은 데 가가지고 포커 치고 그랬었어.
집들이 가서 했어.
92년 5월 18일.
92년?
내가 우리 90년도에 결혼했는데
거의 20년 전이네요.
2년 뒤인 거예요?
여기에는 우성이 아버지.
거네?